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식물보호기사 설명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나무의사 국가유산 수리기술자 정숙자입니다. 식물보호기사란 첫 번째 무엇일까요? 우리가 다 알고 시작은 하죠. 일단 이제 증산을 위해서 재배기술을 도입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병해충 발생도 복잡해지고 농약 사용이 문제가 되었죠. 그래서 효과적인 식물 보호를 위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능을 갖춘 고급 인력을 양성하고자 제정된 자격증이 식물보호기사 자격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식물보호기사 활용도 전망은 어떨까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관련 학과들이 있는데 대학 및 전문 대학에서 원예학과, 화예, 원예과, 농생물학과, 그 다음에 자원식물학과, 그리고 농화학과 등의 그런 관련 학과들이 있고요. 주로 나오면 이제 공공기관에 지원할 때 지원 자격으로 많이 쓰고 있죠. 농촌진흥청, 또 산림청, 식물검역, 그리고 종자연구소 이런 그 공공기관의 지원 자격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농약회사, 종묘회사, 그 다음에 지역 농협, 그리고 농약 판매상, 종자 보급소 같은 이런 민간기업의 지원 요건이나 창업, 농약상 같은 것들을 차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많이 뜨고 있는 나무의사 지원 자격이 되죠. 그리고 이제 항공방제업을 하기 위해서는 꼭 식물보호기사를 취득해야 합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응시를 할 수 있냐? 응시 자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식물보호 산업기사에 대한 응시 자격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기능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1년 이상 실무에 종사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응시하려는 종목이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일 때는 다른 직무 분야 산업기사 등급 이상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학과는 2년제 또는 3년제 전문대학 졸업자 또는 그 졸업 예정자, 그리고 관련 학과에 당연히 이제 대학 졸업자나 그 졸업 예정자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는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의 산업기사 수준, 뭐냐면 여기는 기술훈련 과정 이수자 또는 이수 예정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일 직무 분야에서 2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 그리고 고용 노동부 령으로 정하는 기능 경기대회 입상자, 외국에서 동일한 종목에 해당하는 자격을 취득한 사람, 이런 사람이 식물보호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갖춘 것입니다. 네. 그 다음에 식물보호기사 응시 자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 산업기사 등급 이상의 자격이 있을 때는 그때는 1년 이상 실무에 종사한 사람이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기능사 자격을 갖고 있다. 그러면 실무 경력 3년 이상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의 다른 종목의 기사 등급 이상의 자격을 취득한 사람. 예, 그 다음에 관련 학과, 대학 졸업자 또는 졸업 예정자. 예, 그리고 이제 3년제 전문대학 졸업자다. 그러면 1년 이상 실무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2년제 전문대학이다. 그러면 2년 이상의 실무 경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동일 및 유사 직무 분야의 기사 수준 기술 훈련 과정 이수자 또는 이수 예정자. 예. 그 다음에 또 8번, 9번, 10번은 비슷하니까 앞에랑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응시 자격을 갖췄다. 그러면 공부를 해야 되겠죠. 어떻게? 어떤 과목? 식물보호 산업기사에서는 식물병리학, 농림해충학, 그리고 농약학, 그리고 잡초 방제학 요렇게 필요합니다. 그럼 재배학은 안 해도 될까요? 실기 과목을 보면 식물보호실무, 피해 원인 파악, 그 다음에 방제, 세 번째 재배 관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같이 준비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재배학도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물보호기사, 기사 필기 과목은 뭔가? 예, 필기 과목 1차에 여기는 재배학이 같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식물병리학, 농림해충학, 재배원론, 그리고 농약학, 잡초방제학이 1차 필기 과목입니다.
실기 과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과목은 식물보호실무라는 이름으로 지금 치루어져 있고요. 내용은 피해 원인 파악, 그 다음에 방제, 재배, 식물보호 관련 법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럼 합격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합격 기준. 쉽게 말해서 100점 만점에 60점을 맞아야 되는데 과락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그렇게 준비를 해야겠습니다. 식물보호기사와 나무의사 지원을 하기 위해서 식물보호기사를 많이 따는데, 예, 나무의사와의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보호기사 1차 과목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식물병리학, 농림해충학, 재배원론, 농약학, 잡초방제학이었죠. 네, 나무의사는 이제 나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식물 중에서 나무를 중점적으로 하고 있죠. 수목병리학, 수목해충학, 수목생리학, 토양학, 그리고 수목관리학까지가 1차 시험이죠. 그 다음에 이제 2차 시험에 식물보호실무를 하고 있습니다. 식물보호실무. 그래서 식물보호실무를 식물보호기사에서 하고, 그 다음에 나무의사에서는 수목피해 진단 및 처방, 그 다음에 수목 및 병해충의 분류, 약제 처리와 외과수술, 이런 부분을 2차 시험으로 하고 있고요. 시험 방법은 식물보호기사에서 1차는 객관식이죠. 2차는 필답형이죠. 그 다음에 나무의사는 1차는 선택형 필기시험, 객관식이랑 거의 유사한 내용이죠. 선택형 필기시험. 2차는 논술형 및 단답형. 예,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업무 영역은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공공기관에 지원할 자격이 생기고요. 그 다음에 농약회사, 농약 판매상 같은 민간기업에 지원하거나 창업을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나무의사 지원 자격 항공방제업을 위해서 취득하는 게 식물보호기사였다면, 나무의사는 생활권 수목, 그 다음에 나무병원에 취창업을 한다. 공공기관에 지원할 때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그러면 합격 전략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 일단 식물보호기사 필기에는 요렇게 5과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재배 원론과 농약학은 좀 점수 차이가 난이도가 많이 있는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론과 기출문제 풀이를 아주 2배 이상 잘 해야지 여기에서 혹시라도 과락이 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면할 수 있다. 재배 원론과 농약학에서 점수 차이가 많이 나고 있다. 그래서 충분히 원론과 기출문제 풀이를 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문제는 어떻게 나오냐? 식물병리학 기출문제인데요. 식물병 발생에 필요한 3대 요인에 속하지 않는 것은 했습니다. 그러면 기주, 병원체, 환경 요인에 의해서 식물병이 나타난다는 것을 알면 풀 수 있는 문제죠. 이런 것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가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 교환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이론을 정확하게 정리하면 시험에 잘 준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실기. 실기는 지금 식물보호 실무잖아요. 그래서 식물보호 실무에 대한 이런 내용, 피해 원인 파악이라든지 방제, 재배 관련 법규 이것을 준비해야 되는데 시험 내용이 100% 필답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요약을 미리미리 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재배학 출제 비율이 높으니까 재배학을 철저히 준비해야 된다. 병해충 판독이나 농약 구분, 농약 계산 이런 것들은 꼭 맞춰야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좀 모르더라도 좀 주변이라든지 아니면 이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써서라도 빈칸 없이 제출을 했을 때는 어떻게 부분 점수를 맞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필답형 기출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충 발생 조사법 중 전수조사와 원격 탐사에 대해서 서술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럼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전수조사, 원격 탐사 이것만 딱 기출문제만 풀어보고 준비하면 안 되겠죠. 요렇게 이론을 요약하면서 준비를 하면 여기에서 전수조사와 그 표범조사 그리고 축차조사, 원격 탐사를 다 알고 있어야 다음에는 또 다른 항목에서 나왔을 때 잘 써내려갈 수 있다. 그래서 요약을 정확하게 해서 이론을 체계적으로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요약 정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식물보호기사 그 주경야독의 교수진은 제가 1차, 2차 강의를 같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차 강의는 오도정 교수님도 같이 함께 하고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식물보호산업기사 설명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합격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